응?
어, 돈다.
잠깐만, 아빠 한번.
어머,
응? 봐봐봐.
다 보인 거야 이거 다.
신기하지, 누나. 와, 날씨 좀 좋아졌으면 아까 아쉽다.
안개 끼는 너.
구름이 많아가지고 한라산 안 한라산 보면 진짜 멋있겠다. 우리 집까지 안 보여. 한라산까지 보였어요.
어, 찾아!
어디? 어.
어, 저기 뭐야? 저기 뭐야? 아, 나 저기 가.
아유, 내려가자 내려가자.
아.
야 내려가자 앉아.
알았어.
가자 가자 가자. 어이 애기가 자꾸 이러네. 야.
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나 또, 나 또, 점프.
아야 애기. 점프하면 어떻게 했어? 안 돼. 왜?
아, 나. 왜 그래, 자꾸. 나, 왜.
무섭단 말이야 거기는.
알았어, 내가 잡아줄게.
잡아줘도 이가 무서워 나대니까.
알았어. 내가 잡고 있어.
이리 와 이리 이리 와.
어,
아, 됐다.
이리 배 배.
자, 됐어.
우와. 무지개 뜨면 더 예쁘겠다.
어, 무지개 때는 더 이쁘겠지.
한라산이 어떤 거예요?
저, 여기 구름 가린 데 한라산이.
아, 저기예요?
네.
안타깝다.
네, 구름.
그럼 이거는 뭐예요?
저 산방산이요.
아, 아깝다.
네. 네.
날 좋아서 볼 줄 알았는데.
네, 그러게요. 아까 너무.